안녕하세요. 오만거 때만거 다 있는 상가 오만상가 김유주입니다. 오늘은 사직역에서 출발을 해볼 거고요. 아주 안정적인 실속형 건물 사직동 상가매매 물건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교육 환경이 아주 우수한 곳으로 아이를 키우는 신혼부부들이 선호하는 지역 중 한 곳으로서 풍부한 대단지 아파트 배후 세대들을 힘입어 상업시설까지 잘 어우러져 있는 살기 좋은 지역입니다. 사직역, 사직야구장, 홈플러스, 메디컬, 학원 건물 등 갖출 건 전부 갖추고 있어 생활 인프라가 아주 짱짱한 사직동입니다. 본 건물의 용도지역은 준주거지역이며 대로변 코너에 위치하고 있어 삼면 노출이 가능한 가시성이 정말 좋은 건물이며 9층 건물의 전면도 넓어 저 멀리서도 독보적으로 눈에 띄는 건물입니다. 용도가 근린생활시설 및 교육시설으로 다양하지만 안정적인 업종들로 임차가 다 맞춰진 곳이며 임대 수요 또한 상당히 풍부한 지역이라 지금까지 운영하면서 공실이 생긴 적이 단 한 번도 없는 곳입니다. 매매가는 85억이며 현재 보증금 3억 9천만 원의 월세는 3,870만 원으로 수익률이 무려 5%가 넘어가는 건물입니다. 입지가 좋은 곳에는 건물 땅값이 워낙 비싸기 때문에 수익률이 낮은 건물들이 대다수이나 본 건물은 수익률까지 월등히 받쳐주는 건물이라 매입 시의 부담도 낮은 건물입니다. 주차는 19대 가능하며 건물 내부를 직접 확인하고 왔는데 관리가 정말 잘 되어진 곳이라 안내 받으신다면 더더욱 만족하실 만한 건물입니다. 대지면적 127평, 연면적 806평으로 안정적인 실속형 건물이니 연락주시면 친절한 현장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래 더보기란에 블로그 링크도 있으니 참조 부탁드립니다. 이상 온나라 부동산 중개법인 김유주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